네, 안녕하세요. 디지털 목자 최재현입니다. 오늘 제가 이제 뭐 하나님의 인도라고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건데, 제가 한 7, 8년 전에 그 인천에 있는 어떤 교회에서, 교회 이름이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일종의 뭐 부흥회 또는 뭐라 그래야 돼요? <laughs> 뭐 그런 걸 한다고 그래서 제가 가서 그 김창배 장로라는 분의 그 어떤 부흥회 같은 거를 참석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 부흥회에서 이제 얘기를 듣는데 무슨 얘기인지를 정확하게 잘 모르겠더라고. 그러니까 이분이 하나님께 받아 깨달은 부분은 굉장히 많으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소위 말하는 저 같은 사람의 그 어떤 성경적 논리, 그걸 따라 설명을 안 하셔갖고 제가 그때 당시는 아, 복잡하다. <laughs> 세상 사람이 이제 유치하게 하는 얘기 중에 하나님 말씀만 하면 복잡하다 그러잖아요. 그랬었는데 이제 그분이 그 아마존이죠. 아마존에 올린 책이 있었어요. 두 권 있었어요. 그래서 그 두 권의 책을 샀죠. 그리고 이제 그 두 권의 책을 읽어봤는데 역시 그 아주 뭐 중요한 부분은 많이 알겠습니다만 아주 구체적으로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다가 이제 그분이 아마 유튜브에 올리는 방송인 것 같은데, 그 방송에 한 서너 개의 영상을 보면서 아, 상당히 좀 놀랍기는 한데 잘못하면 이단 소리 듣겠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영상을 이제 보다가 어떤 부분이 걸려서, 마음에 걸려서 더 이상 안 보게 됐어요. 이제 그렇게 하고 오랜 세월이 지났죠. 한 7, 8년 정도가 지났어요. 그러다 최근에 그분이 올리고 있는 늦은 비인가? 늦은 비 강연인가? 그게 하나 제 유튜브에 알고리즘으로 잡혔길래 이렇게 들어봤는데, 제가 좀 놀란 게 제게 깨달음을 주셨던 하나님의 인도함보다는 한 수가 조금 더 높은 그런 강의를 하는 거예요. 뭐 요한일서 2장 얼마를 풀면서. 그래서 제가 아, 이분을 내가 그때 당시에는 잘 몰랐구나 이 생각을 하면서 자세히 들었어요. 들었어도 제가 그분의 그 어떤 그러니까 받은 바, 우리 하나님께 받은 바, 그 하나님이 주셔도 어떤 논리가 있거든요. 그 논리에 제가 100% 적응한 건 아니지만 상당히 놀랬어요. 야, 이거 이제 마지막 때가 됐나 보다. 이런 분들까지 나오는구나. 저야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어설프죠. 단지 이제 제가 하나님을 향한 열정도 있고 과거도 있어서 하나님이 저를 이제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는 것뿐이지, 제가 지금까지 하나님께 이렇게 인도받은 내용은 사실은 조그만 거예요. 뭐 유치할 정도의 작다고 그래야 되나? 작은 양이에요. 근데 그분은 그 강연에서 하는 얘기만 들어보면 상당히 많은 걸 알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그분의 그 늦은 비 뭔가 하는 그거를 이제 제가 구독을 눌러놓고 있었는데, 그 밑에 그분이 이 한국에서 오는 뭐 세비 출판사인가 뭐 그런 데서 자기가 그 이후에도 지은 책들을 여러 권 이렇게 뭐라 그럽니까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 책을 전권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한 6권을 샀어요. 사가지고 이제 딱 보면서 보니까 그분의 영상들을 찍어 놓은 데가 한 두 군데 더 있더라고요. 하나는 치킨 게임이라는 거고 또 하나는 지구 대특종 뭐 이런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몇 개를 듣다가 듣기도 하고 안 듣기도 하다가 최근에 어떤 한 영상이 올라왔는데요. 그 영상이 뭐냐면 2026년 이런 제목의 영상이에요. 그래서 들어보니까 뭐 1시간 넘게 하시는데 거의 2026년 8, 9월 정도에 이제 휴거가 일어나는 그런 얘기를 하셔요. 그래서 2026년 8에서 9월 사이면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거에 대해서는 저랑 똑같이 성령을 받은 아들들만 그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휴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너도 나도 <laughs> 우리 친구도 뭐 우리 와이프가 먼저 휴거 될까봐 자기는 걱정이래. 그러니까 자기가 자기 꼴을 안다고 그래야 되나요? 뭐 그런 걸 텐데, 유치한 소리지. <laughs> 근데 뭐 그 와이프의 신앙 상태를 제가 전혀 모르는 건 아니고 어느 정도는 알지만 그냥 약간 세속을 더 좋아하지만 그렇지만 뭐 성품이 그렇게 막 좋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laughs> 근데 성품 좋은 걸로 휴거가 되면 뭐 <laughs> 그런 식의 착각들이 참 많아요. 어떤 성품 가지고. 잠깐만요. 그래요. 뭐 근데 뭐 그 친구들이 뭐 그런 얘기 하는 거 그냥 넘어가죠. 근데 이제 꼭 뒤에서 욕을 하죠. 그 순간에는 제가 좀 열이 약간 나는데 좀 있다가 당연하지. <laughs> 내가 나라고 하는 인간이 진짜냐 그가 진짜냐라고 판단할 때 누가 누구를 향해 욕을 하느냐를 보면 첫째 나오고요. 둘째는 이제 제가 만약에 열이 많이 나면 제가 문제가 되는 거지. 이게 우스갯소리고요. 자, 그랬어요. 그래서 들어보다가 야, 이거 놀랍다 그러면서 제가 이제 지난 한 수년간, 한 10년간 쭉 하나님을 통해서 이제 뭐 여러 사람들의 영상도 듣고 또 그분들의 주장도 듣고 이런 것들을 이제 종합을 해보면 그 종합된 것과 이분, 이 김창배 장로라는 분이 이제 럼블에 올려놓을게요. 깨달아서 이제 우리에게 얘기하는 내용과 상당히 일치하는 부분이 있어요. 먼저 이제 그분은 이제 2026년 뭐 8, 9월에 휴거가 된다 그러는데 정확하게 그 마지막 시간표 때, 요때다라고 하는 거는 정확하게 안 맞을 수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요. 먼저 이제 성경적 근거를 한번 얘기를 해보면요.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 인간의 시계가 있어. 그 시계가 띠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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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요 시간 땡 하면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해. 그거는 이제 인간의 이 chronicle time이에요. Chronicle. 소위 시계적 시간이죠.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안 움직이셔요. 이제 대표적으로 뭐 400년 만에 이렇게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그 이스라엘 백성이 거기서 빠져나오는 데는 약 420 몇 년이 걸립니다. 정확하게요. 그 다음에 이제 하나님께서는 뭐 40년 동안 광야에서 방황하다가 뭐 했다 이렇게 성경에 쓰고 있지만 실제는 38년 얼마인데 앞뒤로 전후에서 이렇게 따져보면 한 40년 좀 넘어요. 근데 그 시간이 우리 chronicle time, 띠깍띠깍 하는 초시계의 그 시간대로는 안 움직이세요. 자, 그런 관점에서 보면 물론 그 안에 어떤 깊은 뜻과 하나님의 시간, 카이로스 타임이라고 하는 시간에 어떤 것이 있겠지만 우리는 모르죠. 그래서 이제 여기 이제 2026년에 꼭 그런 일이 일어날 거다, 그거는 몰라요. 그것도 8, 9월에 일어날 거냐 모릅니다. 단지 이제 그분이 말씀하시는 내용, 하나님의 큰 역사의 기본 메커니즘, 마크 빌트 목사님도 얘기하는 가장 기본적인 메커니즘은 하나님의 쉐미타, 7년 단위로 모든 역사들이 이루어져요. 근데 그거는 성경을 보면 다 그렇게 일어났습니다. 그 중에 이제 우리가 가장 많이 드는 대표적인 예가 애굽의 7년 풍년과 7년 흉년이에요. 이때 고센 땅에 그들이 있잖아요. 2년차, 흉년 2년차에 들어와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이 그 고센 땅에서 거의 400년을 보내요. 그러다가 이제 400 몇 년 만에 이제 출애굽을 하게 되는데, 그때 뭐 모세도 나고 뭐 여러 가지 사건들이 이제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하면 마지막 때의 쉐미타는 바로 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 야곱의 사람들이 이제 이주해 가는 것까지를, 그리고 그 고센 땅에 그들이 400년간 머물렀던 그런 것을 전부 총체적으로 하나님의 역사의 해석을 해요. 그래서 마크 빌트 목사님도 뭐라고 그러냐면, 하나님의 현재 소위 유대 종교력이라고 하는 것으로 보면, 원래 유대도 이제 1월부터 시작을 했죠. 근데 종교력에 보면 첫 해, 그들이 말하는 종교력에서 얘기하는 로시 하샤나, 그게 새해예요. 그 새해가 언제부터 시작되냐면 8, 9월에 시작이 됩니다. 그거는 이스라엘의 달력상으로는 361일 1년으로 하기 때문에 변할 수가 있어요. 걔네들은 윤년이라는 게 있잖아요. 윤달인가? 그래서 실제 우리가 말하는 서기력과는 이렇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나 대략적으로 보면 8, 9월에 시작해서 날짜는 좀 다르지만 이제 한 해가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대충 그 얘기가 맞는 것이 뭐 저도 이제 정확하게 유대력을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2023년 9월에 정년퇴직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 9월에 정년퇴직을 하면서 그때 제가 관심을 가지고 유대력을 보게 됐는데 그때가 희년이에요. 희년은 50년마다 오시는 거 아시죠? <laughs> 그래서 뭐 저를 높이려고 뭐 장난질하는 거라고 보셔도 되는데, 제가 유대력의 희년에 이제 모든 일을 맞추고 제가 쉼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재밌죠? <laughs> 2023년부터 이제 소위 말하는 일, 교수라는 직업을 다 때려치고, 말 그대로 때려치는 거예요. 때려치고 소위 희년에 들어갑니다. 50년째. 그러면 실질적으로 희년은 49년씩, 77이 49년씩, 49년을 지난 50년째의 두 번째 쉐미타의 첫 해가 49년에 붙어있는 그 첫 해가 희년이에요. 50년째. 그러면 2023년 9월이 희년의 시작이었다고 하면 2024년 9월까지가 희년입니다. 그러면 2022년 9월부터 요 쉐미타가 시작됐다는 얘기죠. 언제까지 이 쉐미타가 계속됩니까? 22, 23, 24, 25, 26, 27, 28, 29년까지 이 쉐미타가 시작이 돼요. 그래서 마크 빌트 목사님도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만약에 세상에 끝이 온다 그러면 2023년 이전에 올 거다. 그러나 만약에 그때 안 온다고 하면 2037년까지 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2036년 9월까지가 이제 두 번째 쉐미타죠. 그러나 그분도 이렇게 얘기하시지만 지금 2023년부터 시작된, 아니 그러니까 2022년부터 시작된 이 쉐미타가 풍년의 쉐미타예요. 흉년의 쉐미타. 흉년이죠? <laughs> 그러면 언제나 이제 문제가 되는 게 흉년이죠? 그러면 마지막일 거다라고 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중에 아니었으면 좋겠다는 분들도 있으시고, 그 중에는 아유 그래 이제 끝을 내는구나 하는 분도 계시죠. 그런데 이 모든 재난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이분, 이 김창배 장로님은 얘기를 안 하는데, 서사라 목사님이라 서사라 아시죠? 천국을 가면서 마지막 때 징조에 대해서 2014년에 계속 받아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한국전쟁입니다. 나중에 이제 올려놔 볼게요. 한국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드디어 이제 중동전쟁까지 가는 거예요. 그때가 이제 재난의 시작이다 하고 주님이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북한이 우리를 공격을 하는 거예요. 물론 대응을 해서 이기겠지만 많은 사상자가 나겠죠. 그리고 그때가 마지막 시대예요. 이제 재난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전쟁이 일어날지를 잘 모르는데 어쨌든 조만간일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 지금 전쟁과 북한의 징조를 살펴본다고 그러면 김찬배 장로님의 그 내용도 전혀 얼뚜당도 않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요때야! <laughs> 그래놓고 그걸 향해서 모든 삶을 살면 그것을 이 땅에 있는 가짜들은 뭐라고 부르냐면 시한부 종말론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면서 시한부 종말론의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기 위해서 옛날에 다미선교회에서 1992년 그때가 10월 얼만가 10월 28일인가 29일인가 사건 한번 일으켰죠. 그때 망한 사람도 많이 계세요. 제가 아는 분도 완전히 망했죠. 자, 이런 사전 지식을 가지고 그 영상을 보시는데 많은 사람 참 희한해요. 성경도 전혀 알지도 못해. 그런데 가짜들은요, 성경의 희한한 구절을 들어가지고 상대를 공격하는 데 쓰는 두 개의 구절이 있는데요. 그 두 개의 구절에 대해서 뭐 제가 이제 한번 직접, 제가 그 이후에 뭐 신학교 다니고 많이 다니면서 헬라어도 알고 이제 좀 더 지식의 폭이 깊어지고 넓어졌잖아요. <laughs> 그래서 그거를 따라 이제 분석한 부분을 보시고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세요. 요겁니다. 정말 마지막에는 주님도 그 마지막 때를 모를까? 다 모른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드는 구절이 뭐냐면 여기 마태복음 24장도 있고 마가복음 13장도 있습니다. 24장 36절, 그러나 그 날과 그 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그 날과 그 때라고 이렇게 쓰지는 않았어요. 뭐라고 썼냐면 τῆς ἡμέρας, ἡμέρα는 건 그 시라는 뜻이에요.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여기 보면 하늘의 천사라고 그래서 딱 이렇게 나오죠. 하늘의 천사 찾아볼게요. 여기 οἱ ἄγγελοι, ἄγγελοι라는 ἄγγελος, 요거는 천사라고 번역하기보다는 하늘의 메신저, 하늘의 연락 그 전령 이런 걸 말하는 거예요. ἄγγελοι. τοῦν 여기 뭐죠? οὐρανῶν, 하늘의 천사 ἄγγελοι. 또 여기서 οὐδέ 아니고 여기 또 οὐδὲ ὁ υἱός. 왜 the Son of God이라고 부르질 않고 또는 the Christ라고 안 부르고 υἱός라고 부를까요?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여기가 중요한 거. 왜 υἱός라고 부를까? Father, 아버지와 그 아들 그리스도와 성령은 하나시잖아. 그래서 너희가 나를 보면 아버지를 보았고 아버지를 알면 나도 안다 그러시잖아요. 둘은 본질상 이꼴. 본질. 그래서 하나님과 그리스도는 한 분이시다. 그러면 υἱός라는 말을 어디서 쓰는 거냐? 이제 여기가 중요해요. υἱός. 요건 원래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 υἱός라는 단어는 어디, 아이고 죄송. 이 υἱός라는 단어는 어디다 쓰는 거냐면 <laughs> υἱός 어디다 쓰는 거냐면 인자 할 때 아들, 사람. 그래서 여기서는 뭐라고 번역하냐면 마태복음 24장 36절에 킹 제임스 버전은 no man 이렇게 번역해요. 요 υἱός를 man으로 번역한 거예요. 사람, 사람, υἱός. 이 사람들은 다 누구의 아들이죠? υἱός, 아들. 또 우리가 이 땅에 있는 하나님의 아들들, sonships, 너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성령이 내리신 분들, 이 사람도 υἱός라고 부르는 거예요. 우리는 사람이잖아요. 예수 그리스도는 사실은 υἱός라고 부르면 안 돼. 땅에 있을 땐 υἱός지만, 그가 땅으로 오실 때는 υἱός지만 그렇지 않을 땐 υἱός가 아니에요. 그는 the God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면 아들도 모르고, 여기 보세요. Εἰ μὲν ὁ πατρὶ μόνος. 오직 아버지만 A 아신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들을 모른다 그러니까 여기 뭐라고 번역했어요? No man이라고 번역해요. 인자, 사람. 요거는 포괄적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모든 예언과 능력을 받은 그 사람이라고 번역해도 됩니다. 또는 예수, 인자라고 번역해도 되는데 여기 보면 아들도 모르고, 그거 누가 쓴 거니? 이 가짜야. 이 아들이란 말이 여기 어디 있어? 너 이거 가지고 번역한 거야? 꼴값 떨고 있네. 한글은요, 꼴값을 얼마나 떠는지 영어 가지고 번역한 번역본 주제에 또 이런 것도 마치 이게 왜 그러냐면 이 킹제임스를 번역한 게 아니라 NIV 이런 것들을 번역했기 때문에, 내가 알기로는 ABS예요. 그런 걸 가지고 번역했기 때문에. 아들, 여기 아들이란 말이 어디 있어? 이건 물론 아들이라고 해석할 수 있지. 아, 이제 진짜 주님도 모를까 그러면 주님은 아세요. 나는 확실합니다. 그러나 여기 υἱός는 모르죠. 왜? 여기서 말하는 υἱός는 man입니다. Man, 사람. 사람. 그래서 모르죠.
똑같은 구절 한번 더 볼게요. 이제 사람들이 흔히 들고 있는 귀절은 이거예요. 아유, 개돼지들 뭐 그냥 모르면요, 이제 억지로 남을 욕하는데 쓸 수 있는 귀절 아무거나 주워가지고. 마가복음 13장 32절입니다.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실제요, 원어는 똑같아요. 여기 있는 원어나 마가복음 13장 32절의 원어나 마태복음 24장 36절이나 원어가 똑같아요. 여기 원어가 똑같습니다. <laughs> 뭐 한번 보세요. 비교해 보세요. 원어가 똑같아요. 똑같은 원어를 이땅으로 번역을 하는 거야. 아, 하늘에 있는 천사도 아들도 모르고. 그러면 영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No man까지만 하면 돼요. That hour, 여기 ἡμέρας. No man. 아무도 모른단 말이에요. No man. Not the angel, 하늘에 있는 우라노, ἄγγελοι, ἐν οὐρανῷ, 하늘에 있는 ἄγγελοι, 천사들도 모르고. 여기 보면 man, 이게 man으로 번역된 거예요. 또 모르고. ὁ υἱός, ὁ υἱός, 아들도 모른다라고 번역을 했는데 사람도 모른다고 그래야 돼. 그러면 여기 no man, 이 바로 이 υἱός예요. 여기 영어로 치면. 에휴, 이거 하나 가지고 막 딴 건 기억하는 것도 없어. 성경 안에. 남 비난하고 이제 원수가 딱 생각을 심어주면 이거 가지고 난리를 치는 거야. 그러면 자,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보면요. 두 가지 관점에서 보면요. 네. 즉 Jesus Christ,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른다. 이건 말이 안 돼요. 지들 멋대로 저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고 예수 그리스도도 모르시는 거야. 말이 됩니까? 어? 하나님 우편 보좌에 앉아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르셔요? 아시죠? 그러면 서사라 목사님 <laughs> 천국에 갈 때마다 누가 나오셔요? 하나님이 직접 나오셔요? 예수님이 나오시잖아요. 그래서 서사라 목사님은 그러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딱 이렇게 얘기를 해요. 뭐 솔로몬이 집을 다 잃어버리고 뭐 어쩌느니. 서사라 목사님 그 간증도 제가 올려놓겠습니다만 다윗을 만나러 갔는데 솔로몬이 나왔더래잖아요. 솔로몬 성이 그렇게 크더래요. 둘 중에 하나는 가짜야. 서사라 목사님이 가짜든가 <laughs> 아니면 그 인간이 가짜든가. 근데 그런 인간이 가짜예요. 지 생각으로 푼 거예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아들도 모른다 그래서 이것도 the Son 하고 아주 대문자로 썼어. 웃기고 완전 여기 대문자가 어딨니? 휘어쓰지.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아들이라고 번역한 거는 이 땅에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우리들을 얘기하는 거라고 저는 제가 그걸 보이지도 않고 죄송합니다. 여기서 son이라고 번역한 이거는 휘오스를 번역한 건데, 이 son은 하늘에 계신 그리스도 그 son이 아니라 ὁ υἱός, ὁ υἱός, 땅에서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유업을 이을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No man처럼. 그런 정도만 얘기를 하고 다른 얘기를 좀 더 하면서 볼게요. 좀 더 보자. 자, 보세요. 이 휘오스라는 단어가, 그래서 이걸 아들이라고 번역하면서 마치 예수 그리스도만 의미하는 것처럼 번역하지만, 인자라고 얘기할 때도 휘오스라는 단어를 쓰지만 사람을 의미한다는 것이, 여기 보세요. 누가복음 15장 19절에 보면 나는 더 이상 그 탕자가 아버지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다 그럴 때 이 아들, 그러면 여기 정확하게 이제 얘네들식으로 얘기를 하면, 우리 한글식으로 얘기하면 이거는 테크논, 아들, 사람, 테크논도 자녀란 뜻이에요. 사람의 자녀를 말하는데 여기서 보세요. 하나님의 아들이라 불릴 자격이 없다. 다시 말하면 이 누가복음 15장 18, 19 여기에 나오는 둘째 아들은 바로 우리 이방인들, 타락한 이방인들이 아버지께로 돌아와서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면서 이 아들이 우리 하나님의 택하신 하나님의 아들들을 얘기하는 데 쓰는 거예요. 이때 여기 보세요. OKT 에이미 <laughs> 에이미 호지온, 나는 아들이라, 아들, υἱός, you, 도, 하나님 당신의 아들이라 불리울 자격이 없나이다 그러는 거예요. 이때 υἱός를 쓰잖아요. 왜 테크논이라고 쓰지? <laughs> 제가 지금 여기 원어를 안 붙였는데 요한복음 9장 35절에도요. 뭐라고 돼 있냐면 저희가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었으니 그를 만나서 가라사대 네가 인자를 믿느냐 할 때 이 인자를 믿느냐 하면 the Son of God 이렇게 붙였잖아요. 근데 원어는 뭐라고 돼 있냐면 원어를 좀 찾아가지고 잠깐만요. 원어를 좀 보고 <laughs> 원어를 여기 나오네요. 여기 뭐라고 돼 있어요? 네가 인자를 믿느냐? 그런데 여기 υἱός τοῦ ἀνθρώπων, 인간의 아들 안에 이렇게 아들을 믿느냐 이렇게 붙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걸 번역할 때는 사람의 아들, 인자, 대표성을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지만 우리 사람들을 말하는 의미로 쓰시기도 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이 휘온, 휘오스 이 말이 하나님의 아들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니까. 얘네들이 의역을 한 거라니까.
이해되시죠? 그러면 이제 그렇다는 관점에서 우리 김창배 장로님 뭐 얘기하는 이제 연결되는 럼블의 내용들을 보면 바로 이제 그런 내용에 비추어 보면 2026년 8, 9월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날짜는 지금 이제 마지막 쉐미타 이 7년 동안에 안 맞으면 다음 7년이에요. 37년 사이에. 그렇지만 하나님이 마크 빌츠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예측하는 것에 의하면 지금이다. 요번이 마지막 쉐미타다 이렇게 보는 거죠. 마지막 쉐미타면 좋지 뭐. <laughs> 아이 가면 되잖아. 여러분 만약에 못 가게 되면 목배임을 받거나 아니면 피난처의 인도함을 못 받더라도 꼭 순교로 첫째 부활에 참여하세요. 어영부영하지 마세요. 그래서 1시간 넘게 하는 바로 이 누구죠? 김창배 장로님 2026년 요 럼블에 연결된 거를 보시면서 받아들일 사람들은 받아들이고, 아 이제 때가 얼마 안 남았다 라고만 생각하면 되지, 요때까지 이제 내가 재산 팔고 엉뚱한 짓 하지 마세요. 어차피 안 팔아도 못 가져가고 팔아도 못 가져갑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을 살려고 하지 말고 오직 주님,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 이쪽으로 하시고, 이제 우리의 정체성이 종의 정체성이든 하나님의 아들의 정체성이든, 그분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아마 내가 옛날에 듣고선 이 책을 읽고 나도 종과 아들의 개념으로 두 개를 나누어서 깨달은 걸로 얘기를 한 것 같아. 요즘 들으니까 어우 새롭게 아주 저랑 아주 궁합이 짝 맞는 것 같은데, 아니 뭐 100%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더 들어볼게요. 그래서 괜찮은 거 있으면 계속 올릴게요. 여러분들 한번 저의 그 럼블 계정에 들어가셔서 보세요. 뭐 제가 럼블에 여러 가지들을 연결해서 럼블에도 제 구독자가 수십 명, 수백 명은 아닌데 수십 명 있어요. 여러분들 여기 저 뭡니까? 여기 저 제가 올리는 뭐죠? 디지털 목자보다 더 많아요. 저기 럼블의 구독자가. 뭐 저는 구독자 수를 따지는 게 아니에요. 가능하면 전하려고, 제 10명이든 2명이든 5명이든 전하려고 하는 것 뿐입니다. 네, 한번 직접 들어보시고 여러분들 마음에 부딪히면 여러분들 같이 마지막 때를 사는 사람으로 열심을 내면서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가도록. 네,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디지털 목자 최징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